우리 지난번 영상에서 중국어 발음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 삼성의 발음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는데요. 그럼 이번 시간에는 성조의 높낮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중국어를 어느 정도 공부하신 분들은 중국어의 성조가 1성2성3성4성 그리고 경성까지 모두 다섯 개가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근데 저는 중국어에는 성조가 여섯 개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성조의 높낮이로 인해서 생긴 또 하나의 숨겨진 성조가 있기 때문이죠. 자, 우리가 지금까지 중국어 성조에 대해서 배울 때 각 성조의 특징에 대해서는 정말 완벽하게 잘 이해를 하셨죠. 일성은 처음부터 끝까지 변함이 없고요. 마 이렇게 읽어주면 되고, 이성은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주는 느낌. 마 이렇게 읽어주고요. 삼성은 살짝 내려갔다가 꺾어주면서 또 위로 올라갑니다. 마 사성은 위에 올라가서 아래로 떨어지는 느낌. 마 그리고 마지막 경성이죠. 경성은 짧게 소리를 내주면 됩니다. 마, 마 이렇게 점을 찍어서는 느낌이죠. 자, 이 성조의 특징은 정말 완벽하게 잘 이해를 하셨는데 이 성조들의 관계에 대해서는 아무도 설명을 자세하게 해준 적이 없어요. 각 성조들의 관계에 대해서는 아무도 자세한 설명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시중에서 팔고 있는 중국어 교재도 보세요. 그냥 각 성조를 그림으로 표시만 했을 뿐이지, 각 성조의 관계, 얘랑 얘는 무슨 관계고, 어떤 위치에 있고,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하나도 언급을 하지 않았어요. 그럼 이 성조들은 정말 아무런 관계도 없을까요? 그냥 일상은 변함없이 읽어주면 되고, 이성은 올라가면 되고, 삼성은 꺾었다 또 올라가면 되고, 사성은 떨어지면 되고, 경성은 점만 찍어주면 되는 걸까요? 이, Be... 아닙니다. 중국어는 어찌 보면 우리가 노래하는 거랑 비슷해요. 그 음의 높낮이를 맞춰주면서 말을 해야 되거든요. 어, 선생님, 저음치라서 노래 못하는데, 그럼 중국어도 못하겠네요. 이러시는 분들 계신가요? 너무 걱정 마세요. 노래하는 것처럼 모든 음들을 정확하게 맞춰야 하는 게 아니고요. 단지, 아, 아, 아는 이 높은 음과 낮은 음을 구분하실 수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이것도 구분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음... 노래 교실에 가셔서 먼저 음의 높낮이부터 좀 배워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중국에도 음치인 사람들이 많은데 다 완벽한 중국어를 구사하면서 잘 먹고 잘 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일단 중국어 공부 시작해 봅시다. 자요 이야기가 좀 엉뚱한데로 갔네요. 죄송해요. 오늘 주제가 성조의 높낮이였죠. 자. 성조에 대해서 우리가 처음에 어떻게 배웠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일성. 마입니다. 마. 자, 이성 보세요. 이성은 올라갑니다. 근데 일성을 기준으로 봤을 때, 마이 위치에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마 하고 아래에서 내려와서 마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만약에 일성 그 기준에서 그 자리에서 올라간다면 이상하게 되는 거죠. 마, 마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중국어는 그게 아니라 이성은 그게 아니라 마, 마 이렇게 내려가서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 삼성 볼게요. 일성을 기준으로 마 했을 때 삼성은 마, 이렇게 마, 마 합니다. 일성 그 톤에서 아래로 더 내려가서 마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삼성의 그 끌어 올렸을 때그 톤이 일성의 톤이랑 비슷한 수준에 머물게 해야 돼요 마마 마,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이번에 사성입니다 사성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느낌을 주는 성조입니다 그래서 마 해야 되는데 만약에 일성과의 관계를 봤을 때마 그리고 이 톤에서 떨어져서 '마' 이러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일성을 '마'라고 발음했을 때그 톤에서 더 높이 올라가서 '마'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떨어져 주는 느낌을 줘야 된다는 거죠. '마, 마, 마, 마', 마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자 일성부터 사성까지 우리 발음을 연습해 봤는데요. 일성을 마라고 발음했을 때 이성은 그 일성의 톤에서 아래로 내려가서 마 이렇게 올라가 주고요. 삼성은 마마 역시 일성 톤에서 내려가서 살짝 꺾어주면서 위로 올라가주는 발음이고요. 사성은 마하고 일성 위에 올라가서 마 이렇게 떨어져 줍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자 이번에 경성입니다. 경성은 어 가볍게 점 하나를 찍어주는 느낌으로 마 이렇게 발음을 하면 되죠. 일성을 기준으로 봤을 때 만약에 마 이렇게 발음을 했다면 경성은 조금 위에 올라가서 마 이렇게 할까요? 아니면 아래로 내려가서 마 이렇게 할까요? 우리가 가장 자주 쓰는 단어 중에 일성과 경성으로 되어 있는 단어가 있어요. 엄마, 엄마를 여러분 어떻게 발음하세요? 마마잖아요. 마마 이렇게 발음하시는 분들은 아마 없으실 거예요. 그죠? 마마, 마마입니다. 그러면 경성은 일성에서 아래로 내려가줘서 살짝 점을 찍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경성은 일성보다 더 아래 위치에 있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경성과 이성, 삼성, 사성의 관계는 또 어떻게 될까요? 사성은 아시다시피 일성보다도 높은 위치에서 떨어지기 때문에 어, 경성은 사성보다는 더 낮은 위치에 있다는 걸 여러분 잘 아시겠죠? 자, 사성과 경성으로 되어져 있는 단어를 하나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평소에 잘 쓰고 있는 거울, 중으로 뭐죠? 칭, 그리고 쯔입니다. 징은 사성이고, 즈는 경성이죠. 자, 발음할 때, 징, 즈, 이렇게 발음하나요? 징, 즈, 이렇게 발음합니다. 징, 즈, 징, 즈, 즈. 그래서, 사성은 경성보다 더 높은 위치, 즉, 경성은 사성보다 훨씬 아래에 있다는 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 이성과 경성의 관계입니다. 이성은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느낌을 줘야 된다고 했죠? 어, 이성과 경성으로 되어있는 져 단어를 하나 볼게요. 유리병 빙쯔 입니다. 그러면 빙쯔 이렇게 발음할까요? 빙쯔 이렇게 발음을 하는 거예요. 빙쯔빙쯔 빙, 그래서 이성의 끝부분에 올라갔다가 다시 아래로 쑥 내려와서 경성인 즈를 발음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빙즈, 빙즈 이렇게 됩니다. 자, 이성과 경성의 관계에도 이해되셨나요? 자, 이번에 삼성과 경성의 관계입니다. 오늘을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삼성은 일성의 그 톤에서 아래로 더 내려가서 살짝 더 내려가 꺾어주면서 위로 올라간다. 라고 했죠? 경성은 한 개의 점을 찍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근데 삼성과 경성이 하나의 조로 묶여졌을 때 삼성이 어떻게 되죠? 삼성은 원래 삼성의 그 모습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뒤에 경성이 왔기 때문에 삼성이 아닌 다른 성조가 왔기 때문에 앞에 삼성은 반삼성으로 변화를 합니다. 그래서 삼성과 경성의 관계는 사실은 반삼성과 경성의 관계가 된다는 거죠. 자, 지난번 영상에서 반삼성의 발음은 어떻게 한다고 했죠? 점 하나를 찍는 느낌으로 살짝 소리만 내면 된다. 그랬죠? 근데 경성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성도 점 하나를 찍는 느낌으로 살짝만 소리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 반삼성과 경성은 같은 걸까요? 아닙니다. 반삼성의 발음이 있어서 또 하나의 요소가 있었죠. 제가 뭐라 했나요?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그 톤에서 가장 낮은 자리로 내려가서 점 하나를 찍으라 라고 했죠. 더 이상 내려갈 수 없을 정도로 내려가라. 그렇게 해서 점 하나를 찍는 것이 반삼성입니다. 근데 경성은 그 정도로 아래까지 내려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삼성과 경성은 둘다점 하나를 찍는 느낌으로 살짝 소리를 내지만 각자가 위치하는 그 자리, 즉 계단은 따로따로라는 거죠. 자, 우리가 쓰고 있는 단어 중에 반삼성과 경성으로 되어 있는 굉장히 흔한 단어가 하나 있어요. 바로 좋아하다. 시, 삼성이고요. 환, 경성입니다. 자, 뒤에 경성이 왔기 때문에 앞에 시는 반삼성이 되어서 시. 그리고 환은 좀 높은 위치로 올라가서 환. 이렇게 되는 거죠. 시, 환. 시, 환. 이렇게 발음을 하는 거죠. 그래서 반삼성은 경성보다도 더 낮은 위치에 있다. 즉, 중국어의 모든 발음, 그 성조 중에서 반삼성은 가장 낮은 위치에 존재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그 숨겨진 여섯 번째 성조가 바로 반삼성입니다. 일성, 이성, 삼성, 사성, 경성, 그리고 반삼성. 자, 이렇게 해서 중국어에 존재하는 여섯 개의 성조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이해되셨나요? 일성 발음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성은 일성 아래로 내려가서 위로 끌어올려주고 삼성은 일성 아래로 내려가서 살짝 꺾었다가 위로 올려주고요. 사성은 일성 위로 올라가서 아래로 떨어져주고요. 경성은 일성 살짝 아래로 내려가서 점 하나를 찍어주고 반삼성은 그 경성보다 더 아래로 가장 밑부분에 내려가서 점 하나를 찍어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국어에 존재하는 여섯 개 성조의 관계입니다. 이 여섯 개 성조들의 관계 처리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잘 해주셔야 돼요. 제일 높은 자리에 있는 애는 높이 높이 모셔줘야 되고, 제일 아랫자리에 있는 애는 정확하게 그 자리에 내려주는 거죠. 근데 이 부분에 대한 이해가 만약 부족하면 모든 성조들이 그냥 중간에서 둥둥 떠다니게 되고, 여러분들의 중국어 발음도 어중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중국어 발음에 있어서 각 성조의 특징들을 정확하게 발음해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조와 성조 사이의 관계 또한 잘 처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자, 이제 오늘 전해 드린 내용에 맞춰서 우리 예문으로 읽기 연습 해 볼까요? 첫 번째 예문입니다. 나는 사과와 딸기 먹는 것을 좋아한다. 우와! '喜欢吃苹果和草莓'라는 吃, 단어의 배열이 되겠는데요. 자, 원은 삼성인데 뒤에 씨도 삼성이기 때문에 앞에 원은 이성으로 올라가줍니다. 씨는 반삼성이죠. 왜냐하면 환가 경성이기 때문에. 그리고 칠일성, 핑이성 고어는 삼성입니다. 근데 뒤에 흐, 이성이 왔어요. 그러면 고어 또한 반삼성을 읽어줘야겠죠? 차오 역시 반삼성입니다. 왜냐면 뒤에 메이가 이성이기 때문에 반삼성으로 변했죠? 그래서 차오메이, 차오메이라고 읽습니다. 자, 이제 문장 전체를 읽어볼까요? 워, 시, 환, 치, 핑, 고어, 허 朝, 네. 자, 워는 이성으로 올라갔죠? 시, 환은 시는 반삼성이기 때문에 가장 낮은 자리로 떨어져서 점 하나를 찍고요. 시, 그리고 환은 반삼성보다 경성이 살짝 위라고 했죠? 그래서 시, 환, 칠 일성입니다. 일성은 경성보다 살짝 높은 위치에 있죠? 그래서 시, 환, 칠 이성, 핑또 반삼성입니다. 곡, 핑, 果 이성, 흐, 草莓,草또 반삼성이기 때문에 또 떨어져야 돼요. 쌈, 喜草吃이果和草莓, 이렇게 발음합니다. 자, 이제 원어민 속도로 말해볼게요. 我喜欢吃苹果和草莓. 我喜欢吃苹果和草莓。我喜欢吃苹果和草莓。 也听셨나요? 我喜欢吃苹果和草莓.我喜欢吃苹果和草莓. 자, 다음 예문 볼게요. 이번 주말에 나는 친구와 함께 밥을 먹을 예정이다. 라는 문장인데요. 이번 할 때는 这个.这个. 주말은 周末.周末周末. 나는 어찌어찌 할 예정이다 할 때는 我打算 어쩌지 할 작정이다 할예상이될 할 때는 다 수안이라는 단어를 쓰죠. 친구와 함께 할 때는 건, 친요 이.치 밥을 먹다 칠.판 자, 런단어할 배열이 됩니다 이제 성때 같이 볼까요? 함금 사성과 경성입니다 께할 때는 건, 친구와 함께 는 사성 발음을 해주시고요 그는 아래로 내려와서 경성 살짝 소리를 내주시면 됩니다. 쪼, 그. 쪼, 모 쪼, 일성이고요. 뭣는 사성이기 때문에 일성의 위로 올라가서 아래로 내려오면 됩니다. 쪼, 모 뭐. 나는 워인데요. 뒤에 따가 왔어요. 그러면 같은 삼성이기 때문에 앞에 워는 이성으로 올라가줘야겠죠. 그래서 워, 그리고 따 뒤에는 또수안 사성이 왔습니다. 그러면 따는 같은 삼성이지만 얘는 반삼성으로 읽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我따算친구와 함께 간방요 방은 이성이고 유는 경성입니다. 그래서 간방요 이렇게 떨어져야겠죠. 함께는 이치인데요. 이는 사성이고 치는 삼성인데 지 뒤에 칠일성이 왔어요. 그러면 치는 또 반삼성으로 가장 낮은 부분에 내려가서 점 하나를 찍어 줘야겠죠? 그래서 깐 펑요. 이치 吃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깐 펑요. 이치 吃饭。 자, 从头부터 다시 볼까요从头再末我打算跟朋友一起吃头 자, 이제 조금 빠르게 해볼게요再从头末我打算 跟朋友一起吃饭。这个周末我打算跟朋友一起吃饭。这我늘미소대로좀빠르게해볼게요。这个周末我打算跟朋友一起吃饭。这个周末我打算跟朋友一起吃饭。这个周末我打算跟朋友一起吃饭。 이해되셨나요? 자 이제 예문 하나만 더 들어볼게요 어 너무 잘 됐어 이번 겨울방학에 우리도 해외여행 갈수 있게 되었어 라는 표현 너무 잘 됐어 응, 너무 좋아 라고 할 때는 타이하얼러이죠 그리고 이번 겨울방학 할 때는 쩌거 한자입니다 겨울방학은 한자 우리도 할 때는 워먼 예 어쩌지 할수 있다 할 때는 그이 해외여행가다 라고 할 때는 出국旅싱입니다 마지막에 여기소사를 붙여주면 되죠. 이런 단어 배열로 되는데요. 우리 이제 성조를 같이 볼까요? 타이는 사성입니다. 하오는 삼성이고요. 를는 경성입니다. 그러면 하오는 뒤에 경성이 왔기 때문에 반삼성으로 내를 가져야겠죠? 그래서 타이 하라 타이 하라 이렇게 발음을 하고요. 이번 겨울방학, 쯔, 사성, 거경성입니다 그러면 쯔, 거 겨울방학, 한, 이성, 올라간 부분에서 또 떨어져야겠죠. 치아 사성이기 때문에 한, 치아, 우리, 워, 만, 원은 삼성인데 뒤에 원 경성이 왔기 때문에 반삼성으로 내려가 줘야 돼요 그래서 워만 우리도 할때 도는 예 삼성입니다 자 뒤에 앉아보세요 그가 삼성이기 때문에 앞에 예는 원래대로 하면 이성으로 올라가 줘야 됩니다 근데 그 삼성 이또 삼성이에요 그러면 예그이 이렇게 발음을 하는 게 아니고요. 지난번 삼성에 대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삼성이 연속 세개 왔을 때는 구간을 끊을 수 있는 부분에서 끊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이한개 단어로 보면 이는 삼성이기 때문에 앞에 그는 이성으로 올라가 주고요. 그리고 예는 다른 구간에 있는 삼성이기 때문에 그를 이성으로 인정해서 예는 반삼성으로 읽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원만예그이 이렇게 발음하는 거죠. 이는 삼성인데 뒤에 추 일성이 왔기 때문에 반삼성이 되는 거죠. 원만예그이 출국, 여행了. 여행의 여도 반삼성입니다. 왜냐하면 행이 이성이기 때문이죠. 출국, 여행了. 자, 처음부터 다시 볼게요. 太好了这个寒假我们也可以出国旅行了 다시 한번 볼까요? 太好了.太好了这个寒假我们也可以 出国旅行了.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자, 이제 조금만 빨리 말해 볼게요.太好了,这个寒假,我们也可以出国旅行了。太好了,这个寒假,我们也可以 出国旅行了。자과도민속대로해볼게요太好了，这个寒假我们也可以出国旅行了。太好了，这个寒假我们也可以出国旅行了。太好了，这个寒假我们也可以出国旅行了。이렇게바람을다시만듭니다예대신뭐야 네, 오늘은 중국어 성조의 높낮이 그리고 성조와 성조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내용 다 이해되셨나요? 최대한 짧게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었는데 영상을 찍다 보니까 또 굉장히 길어진 것 같아요. 아마 30분은 넘을 것 같은데 끝까지 보실 분들이 과연 계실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중국어에서는 성조의 발음에 있어서 각 성조의 높낮이 그리고 다른 성조와의 관계를 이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시간 되실 때꼭이 영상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중국어를 좀더 원어민답게 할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이제 오늘 나온 예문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읽기 연습하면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박홍리였습니다. 자, <목소리> 이 我喜欢吃苹果和草莓。我喜欢吃苹果和草莓。我喜欢吃苹果和草莓。我喜欢吃苹果和草莓。我喜欢吃苹果和草莓。我喜欢吃苹果和草莓。 我喜欢吃苹果和草莓。我喜欢吃苹果和草莓。我喜欢吃苹果和草莓。这个周末我打算跟朋友一起吃饭。这个周末我打算跟朋友一起吃饭。这个周末。 我打,这个、我打算跟朋友一起吃饭。这个周末我打算跟朋友一起吃饭。这个周末我打算跟朋友一起吃饭。这个周末我打算跟朋友一起吃饭。这个周末我打算跟朋友一起吃饭。这个周末我打算跟朋友一起吃饭。这个 这个周末我打算跟朋友一起吃饭，太好了。这个寒假我们也可以出国旅行了，太好了。这个寒假我们也可以出国旅行了，太好了。 这个寒假，我们也可以出国旅行了。太好了，这个寒假我们也可以出国旅行了。太好了，这个寒假我们也可以出国旅行了。太好了，这个寒假我们也可以出国旅行了。太好了，这个寒假我们也可以出国旅行了。太好了，这个寒假我们也可以出国旅行了。 太好了，这个寒假我们也可以出国旅行了。